요건 그나마 할만했을 텐데. 두 실근이 있대요. 이 차 방정식이래요. 그러면 여기가 두 근의 곱, 여기가 두 근의 합 되겠네. 근데 얘네가 절대값이 이 대 오를 만족한대. 아, 두 근의 곱이 음수인데, 아, 그래서 절대값을 얘기했구나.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돼. 그러면 우리 B로 나왔을 때 이렇게 쓰기로 했지. 두 근을 이 알파와 오 알파라고 해보자. 근데 부호가 서로 달라야겠구나. 그러면 이 알파와 절대값 씌운 걸로 생각해보면 되죠. 오 알파를 곱하면 구십의 절대값을 씌운 거야. 마이너스 구십의 절대값을 씌운 거. 그럼 일단 이, 오, 십 곱하기 알파 제곱이 구십이 돼야 된다는 소리고, 알파 제곱은 구네요. 그러면 알파 제곱이 구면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소리인데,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소리인데, 그러면 육하고 십오 둘 다 부호가 이렇게 되면 되죠. 알파 베타가, 알파 콤마 베타가 마이너스 육 콤마 십오일 수도 있고 육 콤마 마이너스 십오일 수도 있고, 이거밖에 없나요? 음, 이 대 오를 만족하려면, 이 대 오를 만족하려면 알파 제곱이 구가 되는 수밖에 없어요. 알파가 플러스 삼이거나 마이너스 삼이어야 됩니다. 그러면 이거밖에 없네요. 그 둘의 합이 요거란 소리잖아. 근과, 근과 계수와의 관계하면 이 가로 열고 k 플러스 삼이 마이너스 육하고 십오하고 더하면 구일 수도 있고요. 이 곱하기 k 플러스 삼이 육하고 마이너스 십오를 더하면 마이너스 구일 수도 있겠네. 그러면 k 플러스 삼은 이분의 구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삼 한 개 k다. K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이분의 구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삼 한 개 k다. 그러면 k 값의 합을 구하랬어요. 그러면 요거 계산 안 하고 여기 더 이상 계산 안 하고 그냥 얘네들이 더해버리면 되겠네. 이분의 구랑 마이너스 이분의 구 더하면 영 되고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삼 더하면 마이너스 육 되니까 요게 답이 돼요.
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고민을 할 문제는 아니었다. 요 말만 잘 이해했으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곱이 음수다. 이런 것만 실근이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평소에 하던 대로 하면 돼요. 앞에 문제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.